오랫동안 잊혀져 있던 마을인 규암리가 생기를 띠며 변화하는 그 중심에는 자온길 이야기가 있습니다. 잊혀진 마을에 문화예술로 새로운 쓰임을 넣는 프로젝트, 바로 자온길 프로젝트입니다. 이건동 씨가 운영하는 수월옥 카페 또한 자온길 프로젝트의 일부입니다. 사장님의 손길이 거쳐가지 않은 부분이 없는 수월옥. 오래된 구옥의 형태를 유지한 채 개조된 카페 내부 공간은 자온길 프로젝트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뇌게 합니다.
아이고, 머리 조심. 여기가 본채고요. 저쪽이 별채예요. 그래서 이 사이를 통과하는 건데 이 가운데 이렇게 우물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그 수월옥의 마스코트인 이제 은행나무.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별채예요. 옛날 이제 시골집 한옥의 구조를 그대로 갖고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명당, 여기 앉아서 저렇게 밖을 이렇게 보면 이제 갈 때 억새풀이 이렇게 쫙 있고 마음이 평온해져요. 그래서 우리 커피숍을 찾아주는 손님들도 이 자리를 제일 좋아해요. 항상 오면 제가 앉듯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창밖을 바라보면서 편안하게 있다 가시거든요. 제가 아침에 와서 햇살이 되게 좋을 때 책도 읽고요.
공예예술그룹 세간의 자온길 프로젝트 참여자이자 이주민인 이건동 씨는 어떻게 이곳 규암에 오게 되었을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해요. 여기 자온길이라는 자온길 프로젝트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자온길이란 말이 너무 좋았어요. 스스로 따뜻한. 이게 정말 큰 화두거든요, 지금 시대에. 그리고 저도 커피가 따뜻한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거든요. 거기서 사람들이 대화하면서 소통의 장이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색채 상담을 하기 때문에 힐링 치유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자온길 프로젝트에서 나의 역할은 어떤 힐링 역할을 하면 되겠구나 해서 제가 여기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야, 재생이라는 게 것에서 어떤 건물이나 활성화가 아니라 치유, 공예, 전통 포커스를 잡았다는 것은 놀라운 거예요, 저는. 다른 데는 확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천천히 가겠다. 그리고 사람 마음과 삶을 배려해서 이 공간을 그런 힐링과 전통과 역사의 공간으로 만들겠다. 인문학적인 공간으로. 그거에 저는 놀라웠어요. 그리고 제가 그 역할을 너무 하고 싶어서 여기 와서 지금 딱 있는 거고요.
인구 소멸 위기지역 중 하나인 부여의 규암에도 활기가 넘쳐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백제교가 조성되며 규암마을을 거치지 않아도 부여읍과 내륙으로 드나들 수 있게 되었고, 규암마을은 서서히 자연스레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시골에서 태어났어요. 이제 시골 학교를 다녔고, 그러다가 어떤 문명, 문화를, 도시를 접해보고 싶어서 고등학교 때 큰맘 먹고 서울로 유학을 했고, 또 더 큰 것을 보고 싶어서 미국으로 유학을 갔고, 거의 10년 가까이 미국에서 전공을 달리하면서 여러 대학교를 이제 다녔고, 그리고 영화과를 졸업했고 뉴욕에서, 그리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서 영화 감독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영화를 이제 커피에 관한 영화를 준비하다가 전국의 커피 장인들을 찾아 다녔어요. 근데 평생 나이 들어서 현업으로 살 수 있더라고요, 숲속에서. 그래서 이거다 싶어서 커피숍을 차렸어요. 근데 그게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커피를 거의 15년 넘게 해오고 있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와이프가 쓰러졌고, 그리고 한 1년 남짓해서 이제 하늘나라에 갔고, 와이프를 병원에서 이제 병간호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온, 도시에서 열심히 살아온 게 정말 꿈만 같더라고요. 열심히 살아왔는데 도화지에 그림을 열심히 그렸는데 어느 순간 깨어나고 보니까 텅 빈 도화지가 된 것 같은 느낌. 지금까지 살아온 것 같은 삶은 앞으로 못 살겠다는 생각. 그래서 어린 두 아이를 데리고 도시에서 고향으로 내려왔어요. 대전으로요. 그때 만난 곳이 여기 부여예요.
그가 지나온 길에는 언제나 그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곳 부여에서도 그는 여전히 발자취를 남기고 있습니다.
제가 자온길 프로젝트를 들었을 때는 그거는 개인분의 프로젝트였어요. 지자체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 개인의 어떤 주식회사를 만드셔서 개인으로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돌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와보니까 또 지자체가 갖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두 축에서 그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잘 조화가 안 되는 거예요. 상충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서로 소통을 해서 이 규암마을을 다른 곳과는 좀 다른 그런 가치 있는 거리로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솔직히. 그 중간에 있는 제 입장에서는. 이게 자온길이에요. 이걸 자온길이라고.
여기가 자운로예요, 원래.
예, 맞아요. 예.
이 길이 다 자운로야.
자운로, 자온길.
이건동 씨도 부여라는 낯선 지역에서 이주민 신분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어느덧 규암의 네트워크로 활동하며 외지인과 주민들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규암의 일원으로서 규암의 발전을 위해 조금은 냉철한 시각으로 지역재생을 바라보고 있는 이건동 씨.
이게 이제 옛날 그대로 완전 달라졌죠. 옛날
그가 생각하기엔 부여의 지역재생 시도엔 여전히 한계점과 보완점이 존재했습니다.
정당원 이런 게 다 옛날 그대로 여기서 하시는 분들. 여기 이제 토착민들. 근데 이런 분들하고 저는 얘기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단절이 돼 있는 거야. 단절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사실은 이 거주민과 이주하신 분 서로 소통해서 이게 서로 이해하기가 정말 어려운 거거든. 제가 1년을 넘게 있으면서도 정말 쉽지 않아요. 그분들도 지켜보는 거거든요. 외지 사람들을. 시간을 갖고 받아들여도 되는지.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 받아들이세요. 그런 행동들이 오시거든요. 예를 들면 집 앞에 이렇게 토마토 박스, 수박 이렇게 놓여 있어요. 오이, 고추 막 상추 널려 있어요. 따다 갖다 주는 거예요. 앞에다가. 그건 받아들인다는 얘기예요. 마음에 든다는 얘기. 그리고 뭐 이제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물어봐요. 맛있는 집이 어디냐고. 그럼 나는 알려줘. 옛날 여기에 진짜 오랫동안 식당집을. 그러면 관광객이 혼자 가잖아 이렇게. 갈비탕 하나요? 그러면 제일 먼저 그런 얘기예요. 혼자 오셨시오? 그래. 예, 그러면 갈비탕 안 돼. 저것밖에 안 돼요. 그래.
아, 맞아요.
왜냐면 관광객의 개념이 없으신 거야. 그분들은 동네 사람만 해도 충분히 장사가 되거든. 가족 단위 다 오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기분 되게 나빠서 관광객이 그 경험을 통해서 여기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러니까 다 어차피 이게 자온길이라면 이런 같이 참여하시는 분하고 같이 이게 관광지가 될 거니까 관광객 오면 좀 친절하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도 같이 해야 되는데 저분들은 이 마을에는 젊은 놈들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젊은 애들이 막 와서 오니까 당혹스러운 거 뭐지?
외지 사람들이 많이 오기 시작하니까. 이 도시재생 사업에서 이제 또 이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의 그 하나는 서울 같은 경우 가로수길이나 어떤 이태원이나 그 길에는 다 상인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견제도 하고 균형도 하고 서로 대화를 통해서 다 윈윈 할 수 있게. 근데 여기는 어떤 조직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상인회나 주민이나 이렇게 협의체를 만들어서 재생을 위한 설명회나 뭐 상황 보고나 뭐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있어줘야 되는데, 왜냐면 같이 만드는 건데. 근데 소수의 재생팀만 돌아다니고요. 그리고 여기 장사를 하시거나 거주하시는 분들은 재생이란 말은 들었는데 뭐가 진행되는지, 이 거리가 어떻게 바꿀지 전혀 몰라요. 어느 순간 기계가 와서 땅 파고 있고, 그때 가서 물어보면 뭐 들어서요 이렇게만 설명해주고. 그러니까 정말 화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저런 미용실 있죠.
네.
저런 게 월세 25만 원이에요. 한 달에. 이제 지금 100만 원이 됐어요. 새로 건물을 짓고 저쪽은 100만 원이 됐어요. 그러니까 25만 원이었던 곳이 월세 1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재생이라는 게 돈이 오르는 거예요. 한 몇 달 전에 홍대 뒷골목에서 미용실을 하는 남자 친구가 왔어요. 동생은 컴퓨터 그래픽하고 아버지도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부여가 너무 좋대요. 그래서 상가를 알아본 거야. 아버지도 데리고 온 거야. 그러니까 홍대보단 싼 줄 알았어. 근데 홍대보다 비싸대. 자기 하는 것보다. 100만 원이라니까. 그러더니 나보고 약간 눈물 글썽이면서 갈 데가 없대. 여기서도 자기가 못 간다고. 나보고 좀 구해달라고 그러더라고. 그 뒤에 아버님이 이렇게 마음 아프게 서 있는 그 모습이, 그 친구들은 뭐 청년 프로젝트를 좀 정보를 알아서 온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지금 돈은 없고, 홍대보단 더 쌀 줄 알고 내려왔는데 자기가 홍대보다 더 비싸대. 그 절망하면서 다시 올라갔어요. 프로젝트만 이렇게 생각하고 오신 분. 그래서 지원을 받아서 1년 하고 자기 커리어 쌓고 떠나시는 청년도 있어요. 예, 그런 청년들을 여기 주민들이 생각할 때는 뭐라고 하냐, 그냥 먹튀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청년에 대한 반감을 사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청년 반갑지 않대요. 또 1년 있다가 막 돌아다니고 자기 멋에 빠져서 막 돌아다니고 뭘 하면서 1년 후에 또 갈 거 아니냐. 지원 받아서 그 지원금을 왜 청년한테 주냐. 여기 중장년들한테 프로그램, 노인들한테 프로그램 그 돈을 쓰는 게 더 낫지, 주민들한테. 왜 그거를 여기 외지 청년들한테 지원받아서 <clears throat> 전입시켜놓고 그 위장해서 돈 지원해놓고 또 가게. 그걸 지역 사람한테 쓰면 좋은 소리나 듣지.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솔직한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청년들도 크게는 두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프로젝트 때문에 경험으로 오는 분도 계시고요. 그 지원금이 있어서 또 지원 제도가 있어서 그걸 받고 더 쉽게 정착하게 되는 좋은 케이스도 있고요.
이건동 씨는 청년 프로젝트의 일부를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기도 하지만 규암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청년들의 존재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규암의 개성 넘치는 청년 히힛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여에서 로컬 예술가로 살아가고 있는 낭만희잇입니다. 부여에서 지금 친구들이랑 예술 문화 쪽으로 프로젝트를 계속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시민 뮤지컬도 하고 있고, 혹은 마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매거진이랑 영상도 촬영하고 있고, 제가 업으로 하고 있는 거는 어르신들과 함께 미술 수업도 하고 미술이랑 도자 수업을 같이 하고, 아무래도 이 지역 특성상 어르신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저 또래 말고도 다른 세대와 함께 교류하면서 이들과 함께 즐겁게 한 마을에서 살아가면 좋겠다 해서 어떤 모임이든 좀 다양한 <laughs> 세대가 섞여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작년 겨울부터 준비를 했었고, 이 뮤지컬은 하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시민 뮤지컬이거든요. 그래서 다 아마추어 배우고, 지금 이 공연을 올리기 위해 모인 배우는 10대부터 70대 분까지 31명의 배우가 한 무대에 올라갑니다.
다 개성들이 있으셔서 잘하고 계세요. 부여 전 지역이 나뉘어져서 여기서 계시다가 다른 마을로 들어가신 분도 있고, 또 여기서 소리 소문 없이 열심히 즐겁게 살고 계세요. 근데 여기가 이제 나중에 어떤 프로젝트 해서 외지 사람들이 이렇게 여기 들어와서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는 그분들이 한번 뭉쳐야죠. 그게 뭐 없어요. 그러지 않으면 아마 정말 필요한 사람들은 그냥 묻혀서 자기 삶을 살아가고 그냥 또 재생사업은 재생사업으로 돌아가고 그렇게 지금 진행 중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재능 있고 개성 있는 분들을 좀 이렇게 유입시켜서 의견도 듣고 참여하고 그리고 어떤 지도, 관광 지도도 만들고 뭐 이런.
지금 부여의 청년 상황은 여기에서 나고 자랐던 분들은 다 나가려고 하고 다른 도시로 나가려고 하고 오히려 다 외부에서 많이 들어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보면 지금 어떻게 시간이 흐르다 보면 다 대부분 외부에서 온 사람들을 이제 유입을 해야 될 텐데 부여에서도. 근데 그러려면 아까 말했다시피 뭔가 너희들 이거 이거 해줘, 뭔가 이렇게 했으면 어때? 뭔가 저희가 저희 시민 뮤지컬 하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이거 왜 해? 돈 되는 거 아닌데 왜 해? 이거 수익성 있어? 지속 가능성 있어? 이렇게 계속 물어봐주고 왜 해? 너희 뭐 뮤지컬 전공했어? 그럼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다양한 이제 분들과 함께 어떻게 보면 화합 이런 뮤지컬 통해서 함께 공동체로 뭔가 화합을 해보고 싶고 이런 경험을 함께 해보고 싶은 건데 이런 것조차 약간 따가운 눈초리랄까? 그런 게 있어서 의심을 조금 버리고 저희가 물론 제안했을 때 그래 한번 해봐라고 쉽게 시도를 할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입니다.
히잇은 외부인에 대한 시선을 바꾸고 마을의 화합을 이끌어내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청년들의 활동에 고마움을 느끼는 김준현 대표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우리 큰애가 24살인 그 아이가 이제 여기 나서 계속 한 20년 넘게 살고 있는 거죠. 서울에 있다가 그때는 20년이 넘었으니까 이제 부여에서 부여인이라고 보면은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굉장히 좋게 봐요. 예. 왜냐하면 1년을 있든 2년을 했든 그 친구들이 왔을 때 뭔가 활기가 넘쳐요, 사실. 전에 없었던 귀함이 만들어지는 느낌이 들고 또 제가 이곳에 있는데 그들이 와서 잠시 스쳐갈지라도 귀함이라는 곳을 또 알게 됐다라는 거, 그 친구가 다시 서울을 가든 어느 도시에 가든 저희는 이곳에서 그 친구들이 왔을 때 좋은 느낌을 주면 나중에라도 혹시 내가 갔던 그곳이 그리워서 어느 날엔가 또 이사를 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친구들하고 이렇게 좋은 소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주변의 어르신들이나 제 인근에 있는 분들은 다들 좋은 분위기로 보시고 또 이곳에 이제 그 공예 팀들이 들어와서 좋은 문화들을 만들고 그분들과 또 그 친구들이 또 어우러지고 그러고 있어요. 요 오목조목 같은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소통이 계속 되다 보니까 동네 어르신들도 젊은 친구들이 그냥 그러니까 자기네 문화라고 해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막 같이 소통하려고 밖으로 나와주니까 어르신들도 그렇게 막 불편해하거나 청년들이 와서 어쨌다 뭐 쟤네들 꼭 갈 거야 이런 것들은 약간 좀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동네 분위기에서 전체가 이렇게 변화되는 시점에 있다 보니 사람들의 마음도 처음에 와서 저 사람 누구지가 아니라 누가 또 왔네 이런 분위기로 바뀐 거죠.
마을의 일부는 청년들의 활동에 불만을 느끼고 있는 한편 다른 일부는 만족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같은 공동체에서 이러한 대비가 일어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역재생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규암을 배경으로 저서를 내신 아주대학교 홍경수 교수님을 찾아 고견을 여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지역 재생의 핵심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사람들과 사람들을 어떻게 연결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이 있다고 보면 그 하나의 점이 된다고 한다면 이 점과 또 다른 점을 연결했을 때 하나의 이제 선이 되고, 이 선을 넓혔을 때 이제 면이 되고, 이 면이 넓혀지면 이제 하나의 입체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와 있긴 하지만 적극적으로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끼리 같이 모이고 있고, 또 좀 더 공예인들은 공예인들끼리 이렇게 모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여러 그룹들의 그 주최자들 사이에서 좀 더 적극적인 소통이라든지 또 함께 이렇게 뜻을 모아가거나 마음을 모아서 좀 더 이렇게 에너지를 모아서 시너지가 일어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다만 지금은 이제 그게 활발하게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서 되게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함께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동의 공간, 공동의 어떤 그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된다면 이렇게 크고 작고 사소한 그런 문제들까지도 함께 이렇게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느냐 생각은 해보았습니다.
그 재생 사업이든 뭐 어떤 진행을 감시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요. 책임지는 사람도 없어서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외지의 분들이 그거를 좀 아까 말씀하신 교수님이나 인문학적 공평하신 분들이 자문단으로서 그거를 이렇게 평가하고 견제하는 그 팀이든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객관적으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큰 맘 먹고 부여에 내려왔고, 내려오고 보니까 그러니까 내 자신을 보게 된 거예요, 여기 와서. 그래서 열심히 나를 케어했고, 그리고 여기 부여의 하늘과 자연 이 모든 것이 또 저를 회복하는 데 많은 기여를 했고, 또 수월옥에서 커피를 내리고 손님들하고 얘기하면서 또 내가 회복이 됐고, 그러니까 수많은 많은 것들이 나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줬어요. 그리고 지금은 거의 99% 회복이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죽어가는 내가 재생이 된 거예요. 100%. 거기에는 많은 요소들이 도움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부여가 어떤 새로운 모습, 새로운 마을로 바뀌기 위해서는 내가 회복이 된 것처럼 수많은 작은 것들의 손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여가 나를 이렇게 온전하게 도와준 것처럼 내가 이 수월옥에서, 이 부여에서 거꾸로 이 부여가 이제는 정말 온전해지고 가장 바람직해질 수 있도록 한 역할을 하고 싶은 게 저의 큰 꿈이에요.
규암에서는 과거의 활기를 되찾기 위한 각자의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바탕에는 소통과 화합을 위한 개인의 작은 날갯짓이 필요합니다. 작은 날갯짓들이 모인다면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고 그것이 지역재생의 출발점이 될지도 모릅니다.